수익금 정산해봤더니 5억이 좀 넘었었는데 그 Liberation Day 그때 어떻게 맞춰서 딱 대회가 있어서 나가게 됐는데 저는 숏 각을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제 이 음영색 구간이 크래쉬가 났던 때예요. 팍 떨어졌던 때예요. 심하게 50% 가까이 떨어졌던 때인데 그럼 이제 역사 공부를 하는 거죠. 아, 이때부터 이제 계산을 해보는 거죠. 근데 지금도 보면은 이제 2월부터 살짝 내려가기 시작했거든요. 요번에 진짜로 하락장이 올 거라고 생각하는 건 돈을 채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8, 9월이 흔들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무서운데요, 갑자기?
동강님께서는 오랜만에 또 대회 한번 나오실 생각 없으신가요?
저는 <laughs>
안녕하세요, 동깡님.
안녕하세요.
오늘 여긴 무슨 일로 오신 거죠?
여기에 해외 선물의 고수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근데 닉네임이 되게 흥미로워. 나스닥 쇼터. 나스닥이 하락에만 베팅한다. 약간 이런 이력을 갖고 있으셔가지고 본업도 특이하셔. 치과의사를 하시면서 트레이딩을 하시는, 한번 얘기를 들어보러 놀러 왔습니다. 가보시죠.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제가 1층에서 올라오면서 오늘 좀 특이한 이력을 갖고 계신 해외 선물 트레이더분이 있다. 본업은 치과의사이신데 해외 선물 대회에서 입상했다라는 이제 소식이 들려서 제가 여기 키움증권의 이제 김동환 PD님인데 원래 두 분이 만나는 자리였는데 제가 껴달라 해서 지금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저도 사실은 되게 선물이란 영역이 좀 생소하거든요.
해외 선물은 저도 생소한 영역이라서 더 궁금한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더 이제 유명하신 트레이더분을 좀 모시고 이게 얘기를 좀 나누면 배울 게 많지 않을까.
네. 저희 둘 다 이제 해외 선물은 초심자의 입장으로 현재 어떻게 하고 계셨는지, 그리고 과거에 어떻게 이걸 시작하게 됐는지 그런 서사부터 이번에 수상 소감도 궁금하고 이제 수익 금액도 <laughs> 궁금하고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저희가 한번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본인 소개 한 번만 해주시겠까요?
네.
저는 지금 현업에서 치과의사 개원의로 일을 하고 있고요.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거시경제나 아니면은 세상 보는 일 같은 게 되게 재밌어가지고 그거를 돈하고 연결시키면 또 이제 되게 수학적으로 이렇게 딱 뭔가 딱 맞아 들어갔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걸 바탕으로 한국 국장에만 투자를 하다가 더 넓은 범위가 있구나라는 거를 알게 돼서 해외 선물에 발을 들인 지 한 2, 3년 정도 된 필명 나스닥 쇼터. <laughs>
나스닥 숏만 들어가셔서 나스닥 쇼터신 거예요?
아닙니다. 제가 제 얘기를 조금 해보자면, 제가 투자를 시작한 게 금융위기 딱 2달 전이었어요. 완전히 다 시장이 무너지는 거를 처음에 딱 들어가자마자 경험을 했거든요. 진짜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돈을 벌고 끝나는 때쯤에 제가 들어갔던 거죠. 그걸 보고 나니까 떨어질 때도 돈을 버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들어오게 됐고요. 제가 경험해봤던 거는 이제 하락장이 워낙 빠르고 깊게 왔던 경험이 몇 번 있어가지고 그거를 먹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해외 선물에서는 제가 이제 한 가지 막 머릿속에 이제 아이디어를 짜냈던 게 환율을 먹어보고 싶었어요.
환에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왜냐면 지금까지 나라가 환율에서 득을 얻는 거에 대해서는 과세를 하지 않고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딴 거 이제 선물이든 뭐든 다 양도소득세를 내야 되는데 세금이 일단 없다는 거랑 달러가 강해지는 타이밍이고 달러가 강해질 때 또 수익 난 자산이 뭐가 있나를 찾아보다가 숏을 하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보고 있던 찰나였고요. 제가 지금 나스닥 숏을 이걸 해보려고 하는 이유가 금리 인하기라서 그래요. 제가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여기 필명도 나스닥 쇼터라고 했는데 저희 그 주식쟁이들한테 약간 격언 같은 게 있어요. 숏은 멋있지만 부자는 없고 롱은 숨어있지만 다들 부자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이야 제가 생각할 때 거시경제가 약간 불안불안하고 한국도 경기가 안 좋고 이래서 숏 타이밍을 보고 있지만 사실 진짜는 숏이 끝나고 롱을 잡아가지고 마음 편하게 투자할 때 진짜 큰 이제 돈을 벌 수 있다는 거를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필명이 나스닥 쇼터지만 나중에는 나스닥 롱터로 올지 몰라요. <laughs>
동강님께서는 이게 해외 선물 자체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런 해외 선물에 입상하시는 분들은 네이키드 포지션이라고 one-way로만 포지션을 세팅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말씀하시는 걸 들어보니까 기존의 주식 포지션에 이제 레버리지를 극대화하거나 혹은 이제 리스크를 조금 더 헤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달러를 매도하거나 이제 옵션을 매도하시거나 이제 그런 다양한 전략들을 사용하기 위해서 해외 선물을 하시는 거다 보니까 사실 일반적인 느낌은 아니세요.
사실 흔한 케이스는 아니시.
그렇죠. 흔한 케이스는 아니시죠. 사실상 이제 조금 더 다양한 전략을 활용하시기 위해서 해외 선물을 사용하시는 것 같은, 그래서 전반적으로 리스크를 키웠다가 줄였다가 하기에 되게 유연함을 갖고 계신 트레이더분이 아니신가. 사실 되게 고난이도죠.
근데 이게 어차피 만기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럼 이제 안 팔고 싶어도 결국엔 청산되지 않나요?
맞습니다. 특히나 숏 같은 걸 3개월 들고 가는 거는 되게 risky한 일이어가지고 제 생각에는 특히 이런 하락장을 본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짧게, 하락장은 짧고 아주 빠르게 오기 때문에 그 시간만 딱 먹고 빠지는, 그리고 항상 롱을 가져가기 위한 수단이라고 생각해요.
예, 동강님께서도 주식 선물 해보셨잖아요.
그렇죠. 저도 주식 선물을 실제로 많이 하고 있고, 네.
이게 숏을 잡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 않아요, 되게?
그렇죠. 말씀하신 것처럼 숏을 되게 long-term으로 가져가는 거는 사실 리스크가 크고, 특히나 숏 자체를 전체 포지션에 100% 잡는 거는 거의 자살행위다라고 <laughs> 이야기할 정도로 좀 말이 안 되는 이제 포지션 구축인데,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롱과 숏을 뭐 1대1로 이제 구축하거나, 저는 일반적으로 가는 섹터, 요즘에는 뭐 방산, 원전, 그리고 뭐 화장품, 뭐 조선 이런 쪽 섹터들을 롱 위주로 셋업을 하고, 그리고 숏 같은 경우는 이제 꺾이는 섹터들, 뭐 2차전지가 이제 주로 제가 한 2년 정도 우려먹는 섹터인데, 저는 보통 이 정도로 이제 리스크를 관리하죠. 그리고 그 기초자산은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현물 위주로 하고, 그걸 대용으로 잡아서 선물을 조금 더 레버리지해서 자본 효율성을 높이는 전략, 그런 정도의 저는 포지션을 주로 구축하고 있는데,
저도 좀 궁금한 게 5억을 버셨는데 어떻게 버신 거예요, 해외 선물을?
제가 해외 선물로 5억을 벌었던 때는 그 Liberation Day 그때 어떻게 맞춰서 딱 대회가 있어서 나가게 됐는데, 저는 숏 각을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 사실 올해부터도 나스닥에 사람들이 이렇게 약간 euphoric한 느낌이 있어갖고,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이제 8주간 나갔었는데 수익금 정산해봤더니 5억이 좀 넘었었는데, 제가 생각할 땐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 때 주식이 좋기는 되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도 이제 뭐 예를 들어 제가 이제 살펴보는 것들은 뭐 zillow 주택가격지수, zillow 주택가격지수가 이번에 2월부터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제가 기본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생각하는 건 투자는 역사 공부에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시장이 하락할 때 주택가격 지수가 떨어졌던 때가 언제가 있었나를 살펴봤단 말이죠. 그랬더니 금융위기 때는 주택가격 지수가 떨어지기 시작하고 한 9개월에서 10개월 정도 후에 이제 크래쉬가 납니다. 확 떨어져요. 지금 이제 떨어진 지가 한 5개월 정도 지났으니까 앞으로 6개월은 좀 위험한 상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해외 선물 하시는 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네이키드 포지션을 잡으시면 진짜 망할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반대로 같이 올라갈 수 있는 자산들을 일부 편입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걔네들이 만약에 손실이 난다고 하더라도 올라갈 수 있게.
그럼 언젠가 오게 될 약간 그런 하락을 계속 예의주시하시면서 현재 롱 포지션을 유지하되 마음 한켠에는 계획을 세우고 계신 거군요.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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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근데 이게 그럼 선물을 하면 버텨야 되잖아요. 그럼 그때는 계속 돈을 추가로 투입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증거금을 얼마를 넣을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해외 선물은 뭐 10,000불을 넣었다 그러면 할 수 있는 계약수가 정해져 있어요. 근데 여기서 내가 계산을 해보는 겁니다. 대강 나는 어디쯤에서 손절을 할 거야, 어디까지 올라가면 내가 본 view가 틀렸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쯤까지 갔을 때 증거금의 압박을 받지 않는 선을 계산을 해놔야 됩니다. 제 생각에.
그럼 이제 버틸 수 있는 금액이 그만큼 뒤에 있어야 되는 거네요.
그래서 항상 증거금을 일부 남긴 상태에서 레버리지를 쓰시는 거를 권유드리고 싶어요. 이게 그래도 레버리지가 커요. 굉장히 큽니다. 이거를 약간 네이키드 포지션으로 좋아, 나 뭐 10만 불 넣었으니까 오늘부터 다 40계약 바로 때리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계속 얘기를 들으면서 좀 느껴지는 게 나스닥 쇼터라는 이제 닉네임도 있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야기하시는 게 약간 빅쇼트 같다. <laughs> 저기 어딘가에 드럼이 있을 것 같은. 예, 이제 D-700 해가지고 매일매일 그날을 기다리시면서 포지션을 구축하고 계신 그런 느낌을 지울 수는 없어요. 기본적으로 숏을 좋아하신다는 걸 본능적으로 저는 느껴진다. 보통 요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제 상승장을 잘 못 먹어요. 예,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예, 요게 이제 가성비가 좋다기보다는 가심비가 좋은 거거든요. 이제 정신적인 만족도랄까요? 그래서 돈은 못 버는데 아, 그치, 요게 맞았다. 약간 그 짜릿함 때문에 보통 숏 포지션을 즐기시는 분들이 요런 전략을 많이 사용하시죠.
사실 숏을 들어가는 게 수익은 극대화가 훨씬 더 많이 되죠.
극대화라고 사실은 볼 수 없고요. 네, 대부분의 수익률 극대화는 롱 포지션을 레버리지하는 이제 경우에서 많이 등장하고, 사실 숏 포지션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리스크를 조금 더 보완하기 위한 보수적인 전략을 좋아하시는 분이거나 혹은 난 남들과 조금 다른 포지션을 구축해서 수익을 내고 싶거나 좀 복잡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런 트레이딩 전략을 많이 좋아하곤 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숏을 처음 이제 그때 막 시작한 게 한 3, 4년 전인데 숏이 훨씬 어려운 것 같아요. 물론 이번 같은 하락장일 때는 엄청난 수익이 나겠지만 제가 생각할 땐 그건 보통 시장에 다 반납한다고 생각합니다. 거의 다. <laughs>
그럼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저와 다른 트레이딩 스타일 혹은 투자 스타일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제가 꼭 물어보거든요. 보는 채널들이 무조건 자기만의 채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어디가 있는지, 뭐 따로 investing이라던가 혹은 이제 해외 지표들을 볼 때 이런 것들 본다.
아, 그거 제가 안 그래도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몇 가지를 띄워놨는데 사실 보는 것들은 다 비슷한 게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저는 이제 보통 이거를 많이 보는데요. 이제 NAAIM Exposure Index라고 알고 계실 텐데 기관 투자가가 얼마만큼 이거를 그 내 포트폴리오에다가 주식을 넣어놨는지가 인덱스로 나오는 지표예요. 근데 밑에가 좋은 게 뭐냐면 average랑 그 exposure index를 같이 보여줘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거의 100이 거의 맥시멈인데 99를 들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100, 뭐 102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그러면 굉장히 많은 주식을 들고 있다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근데 기관 투자자라고 다 믿을 만한 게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도 어쨌든 넣었으면 다시 팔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 보면 last quarter에는 73이잖아요.
네. 네.
그러면 25만큼은 어느 정도 약간 과매수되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80 이런 데서는 어떤 포지션을 잡거나 이러지 않고 100이 넘어가거나 99쯤 왔다 그러면 이제는 진짜 좀 예, 살 만큼 샀다.
살 만큼 샀다.
이제 더 이상 이제 들어갈 게 없다. 그거를 이제 이 창에서 자주 보고요. 그리고랑 이제 뭐 FMS cash balance라고 그것도 마찬가지로 기관 투자가가 얼만큼 현금을 갖고 있느냐 지표인데 지금 한 4%, 3%이 정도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러면 이제 되게 작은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주로 이제 많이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것도 올려놨는데 zillow라고 하는 회사에서 주택 가격을 나타낸 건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요때만 내려갔거든요. 이제 요 음영색 구간이 크래쉬가 났던 때예요. 팍 떨어졌던 때예요. 심하게 50% 가까이 떨어졌던 때인데 그럼 이제 역사 공부를 하는 거죠. 아, 요때부터 내려가기 시작한 게 언제지? 2007년 얼마지? 근데 그러면 하락장의 한가운데쯤까지는 얼마나 시간이 걸리지? 이거를 제가 직접 한번 이제 계산을 해보는 거죠. 근데 지금도 보면은 이제 2월부터 살짝 내려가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집값이 살짝 떨어지기 시작한 거죠. 미국도. 왜 그런지 모르지만.
무서운데요, 갑자기?
굉장히 큰 지표네요.
아, 이거 약간 성지순례 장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네.
<laughs>
저는 아직 상승장이 한 6개월은 남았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여튼 그렇고 워낙 많이들 보시는 거지만 Fear and Greed죠. 근데 Fear and Greed에서 만약에 선물 트레이딩을 하실 거면 제 생각에 이거를 그냥 보시면 안 되고 이 중에서 저는 이제 보는 지표가 제일 많이 보는 게 뭐 다들 보시겠지만 put call ratio입니다. 보통 0.6 0.7 밑으로 내려가면은 그때부터는 숏 포지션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더 사지는 않는 포지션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전 딴 거는 잘 안 보고 요거를 주로 많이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매크로 마이크로에서 나오는 사우스 코리아만의 <laughs> Fear and Greed 지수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갖고 제가 이제 왜 그 선물에서 이제 엎어서 이제 숏을 일부 추가하기 시작했냐면 요쯤부터는 전 사실 시장이 좀 어느 정도 약간 과열 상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뭐 상법 때문에 막 올라간다고 하는데 실제로 보면은 이게 뭔가 안고를 뭔가 뺀 것 같은 그런 느낌일 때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것도 이제 주로 제가 많이 보고 있는 지표고, 이거는 high yield index입니다. 이것도 자주 보는데요, 제가. 이건 뭐냐면 시장이 만약에 돈이 되게 많으면, 시장에 돈이 막 계속 퍼지고 있으면 돈을 잘 못 버는 애들 있잖아요. 막 마이너스 나는 그런 어떤 TX라든지 뭐 위메X라든지 이런 애들한테도 돈이 들어가는 때가 올 거거든요. 걔네들한테 저금리로. 그러면 밑으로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걔네들한테 돈이 들어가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근데 그쪽까지 돈이 들어갔다는 얘기는 시장에 이제 과열이 생겼다는 얘기니까, 네, 풀릴 만큼 풀렸다.
풀릴 만큼 풀렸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되감을 때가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지금 이제 이쯤에 와 있으니까 미국 시장도 지금 이제 좀 과열인가? 물론 이제 제가 틀렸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걸 보면서 그래도 시장이 과열됐구나 지금. 이때가 이제 Liberation Day쯤이거든요. 이게 올라오면 시장이 위험해지는 거죠.
매도 포지션을 잡고 계신 상황인 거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미국 주식 현물을 갖고 있고 매도 포지션을 일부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 너무 유명해서 3개월, 10년 이제 장단기 금리 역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리커버리가 중요하니까 리커버리가 되고 다시 한번 역전되거나 그러면 그때가 거의 침체였다라고 해서 이것도 이제 살펴보고 있고요. 제가 이제 요번에 진짜로 하락장이 올 거라고 생각하는 건 미국 재무부가 돈을 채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8, 9월이 흔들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물론 저는 그때 숏 포지션을 청산하고 다시 그 주식을 잡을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한 8,500억 달러까지 늘리겠다고 하고 있어요. 그럼 이제 시장에서 돈을 빨아들여야 되니까 돈을 빨아들일 때 한 10% 정도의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보통 10% 조정 나오면 한국도 3,000선이면 그래도 한 2,700까지는 풀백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가고 있고요. 얘는 이제 사실 velocity라고, 요건 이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 M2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실 velocity가 중요한 거거든요. 이렇게 돈이 이만큼 많다고 해도 한 번 왔다 갔다 한 거랑 요만큼 있다라고 해도 100번 왔다 빨리 왔다 갔다 한 거랑 이게 더 많은 부분의 경기를 과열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얘가 꺾였어요 일단. 그래갖고 <laughs> 지금부터는 조금 이제 주식이나 어떤 자산 시장이 약간 식는 타이밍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M2는 물론 계속 증가하고 있어요. M2는 당연히 자본주의에서 돈을 찍어내는 게임이기 때문에 M2는 항상 증가할 수밖에 없는데 돈이 유통하는 속도 자체가 살짝 느려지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의 풀백이 나올 수 있고, 그러면 제일 좋은 때가 숏을 잡고 있는데 큰 하락이 한번 나오는 때거든요. 그때가 정말 이제 아, 그럼 바닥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스위칭 매매를 할 때 정말 너무 이제 재밌는 때라서 그거를 이제 한 번 정도 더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일부 숏 포지션 지금 얹어서 갖고 있는 상태죠.
전 주로 해외 지수 볼 때 정도만 이제 영웅문 글로벌을 사용하는데, 실제 거래하실 때 방금 얘기하셨는데 다양한 상품군들이 있기 때문에 키움 영웅문 글로벌을 쓰시는 건가요?
그쵸. 이제 제가 <laughs> 이게
잘 이게 광고 때문에 여쭤보는 게 아니에요.
네.
진짜 왜 영웅문을 써야 되는지 사실 대회를 참가를 하셨고 아마 여기 동강님께서도 키움 네, 오래 쓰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도 오래 썼으니까.
이게 물론 기존에 썼으니까 더 쓰는 것도 있긴 한데 이걸 이제 썼을 때 장점들 그리고
네.
장점 말씀드릴게요.
왜 써야 되는가.
장점이 그러니까 원월물이라고 하는데요. 원월물이 거래가 가능해요. 키움이. 제가 계좌를 갖고 있긴 한데 얘네는 원월물 거래가 잘 안 돼요. 누르면 거래할 수 없는 상품입니다 이렇게 나와요. 당연히 그거 때문에 키움을 좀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키움이 차트가 보기 편합니다.
근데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오래 썼잖아요.
네.
차트 보기가 편하고, 차트가 최근에도 이제 막 그런 다른 다양한 지표들을 추가할 수 있게끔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시장에서 사용하는 많은 보조 지표들, 그런 것들을 이제 최근에도 막 업데이트 하는 거 보니까 확실히 여기는 차트나 보조 지표에는 되게 진심이다.
아, 그렇죠. 저 진심이죠.
그리고 시세 데이터에 대한 실시간에 대한 그것도 최적화되어 있다? 네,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그렇지 않으니까.
사실 그 동강님도 트레이더시고 지금 쇼터님도 트레이더신데 낭만 있잖아요. 이게 대회라는 게.
저는 2017년 한번 입상해 본 적이 있는데 사실 운이 좋았어요.
맞아요. 예.
원래 3등으로 마감했는데 1, 2등 분이 자기 주문을 자기가 한번 체결한 내역이 이제 실수로 걸 때가 이제 우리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대회 당시에 그걸 이제 그 룰이 있다는 걸 알고 굉장히 주의하면서 거래했는데 제 앞에 두 분이 그거 때문에 수상이 취소돼가지고 제가 1등을 하게 됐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런 이력이 있었고, 근데 그 뒤로는 제가 참여를 적극적으로 하진 않았어요. 그 당시에 한번 해보고 아이고 괜히 또 <laughs> 고점 일단 나가자.
<laughs> 그러니까 기분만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예. 지금 수상자 두 분이 계신 거예요. 예, 지금.
전 사실 이번에 키움증권이 정말 어떻게 그런 시기를 딱 맞춰서 이 대회를 열었는지 모를 정도로 딱 정말 거래량이 정말 폭발하는 시기에 정말 제가 사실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표 나올 때 이렇게 보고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그때가 정말 드라마틱했던 게 표를 들고 나왔을 땐 나스닥 한번 쫙 위로 올라갔어요. 쫙 위로 올라가갖고 그날부터 막 한 3% 5%를 막 찍기 시작했거든요. 이때 올라갈 때도 제가 아마 일부 숏을 잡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올라갈 이슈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근데 제가 항상 뭐 저도 느끼는 거지만 시장과 저하고 일치하지 않는 데서 내 포지션이 달랐는데 내가 맞았을 때 수익이 나는 것 같아요. 그때 저는 이제 어쨌든 계속 이거를 언젠가 하려고 계속 노리고 있던 사람이니까 시간이 딱 맞아가지고 아 이때 참가를 꼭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참가 버튼 그거 두 개만 누르면 되잖아요. <laughs>
내역을 보니까 막 일주일만 막 2억씩 막 벌고 이러셨단 말이에요. 막 일주일 만에.
기분 얼마나 좋을까.
예. 그러니까요.
많이 보셨잖아요. <laughs> 아유, 근데 조선주를 이렇게
동강님이 부러워하실 그건 아니신 것 같은데.
조선주 봤어요, 저.
네.
그러면 하반기에도 이제 출전하실 건가요?
저는 사실 제가 생각할 때 8, 9월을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미국의 Treasury에서 조금 돈을 빨아들일 이슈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빨아들일 때는 아마 시장이 한 번 정도는 크게 또 하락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그때 만약에 당연히 대회가 열리면 참가를 해야죠. <laughs>
동강님께서는 오랜만에 또 대회 한번 나올 생각 없으십니까?
그러게요.
저는 <laughs>
<laughs> 진짜요?
나갈게요.
정말요?
근데 큰 수익률은 아니겠지만 네, 이번 기회에 작게나마 경험해보자는 좀 축에서.
네, 경험 삼아서 한번. 사실 저도 지금 두 분 말 들어보니까 저도 하고 싶어요. 사실 아, 이거 나도 한번 해볼까?
네.
네, 그래서 여쭤보고 싶은 게, 그럼 초심자들이 만약에 해외 선물로 포트를 짜라 이렇게 하면 그래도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거다, 그럼 사고 팔면서 밸런스 맞춰가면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을 거라고 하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만 더 좀 자세하게 좀 얘기해 줄 수 있으실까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자기가 거래하는 상품 수가 한 4-5개 정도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서로 상호 보완이 좀 가능했으면 좋겠어요. 나스닥을 난 숏을 너무 잡고 싶어. 그러면 나스닥은 원래 상승 기류가 있는 애들이잖아요. 그냥 달러가 들어오면 나스닥을 사니까, 나스닥이 그리고 얼마나 좋은 기업들이 많습니까? 진짜 사고 싶은 상승 기류가 있지만 난 정말 이게 valuation이 너무 과한 것 같아. 그러면 위로 상승 기류를 받을 때, 그러니까 상승장이거나 경기가 좋을 때 올라가는 섹터를 같이 하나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식의 어떤 포트폴리오를 조금 짜시면 좋을 것 같아요. 키움이 좀 잘 돼 있는 게, 만약에 나스닥을 한 계약을 딱 사잖아요. 그러면 내가 증거금 는 거가 얼마고 이 증거금 는 거에 나스닥이 얼만큼 사졌는지가 옆에 떠요. 달러로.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엑셀에 정리를 하셔가지고, 그러면 포트폴리오 구성을 할 때 얘는 얼만큼, 얘는 얼만큼, 얘는 얼만큼, 얘는 얼만큼, 이게 이제 정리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내가 얼만큼 비율을 맞추겠다라고 한 게 있으면 시간이 지나서 보셨을 때도 그 비율이 이탈돼 있다 그러면 그걸 이제 자르시던지 정리를 하시는 거를 하시면 돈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선물이든 주식이든 손절이 무조건 원칙이긴 한가 봐요. 네. 그럼 어떻게 보면 이렇게 트레이딩 하시는 초심자들, 그리고 해외 선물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이런 분들에게 해줄 수 있는 조언? 네, 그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전체 포지션의 20% 이상의 숏을 잡지 마라가 가장 현실적인 조언이면서 따라해 볼 수 있을 만한 내용인 것 같고요. 신고가 위에서 숏 치는 걸 조심해라.
신고가 위해서 오히려.
예, 저는 개인적으로 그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건 조심했으면 좋겠다.
제가 해드리고 싶은 조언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를 사라는 거예요. 포트폴리오를 짜라는 거예요. 꼭 선물을 가져갈 때 약간 한 가지만 내가 트레이딩을 다 하려고 하지 말고, 그러면 너무 어려워지니까 시나리오를 짜가지고 어느 정도 선에서 자르고 이런 거를 반복하시면 분명히 승리할 수 있는 날이 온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렇게 하시는 분 처음 뵀어요.
저도입니다.
<laughs> 저 그리고 동깡님을 해외 선물을 하고 싶게 만드는 이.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이제 보시는 이제 각종 지표들 있잖아요.
네.
트레이딩 하실 때 이제 하락에 대한 근거로 삼으시는 이제 몇 가지 경제 지표들 이제 보시는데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체크해야겠다.
네.
근데 저도 옛날에 저런 거 엄청 많이 찾아봤는데 어느 순간은 이제 좀 안 보게 되더라고요. 그냥 포지션 쭉 잡아놓고 그냥 몰라. 그냥 노는 게 돈 버는 거다. 약간 이러고 그냥 지나쳤는데 오늘 보면서 굉장히 많이 저런 거 봐야 됐지.
네.
그래서 시장 팔로우하면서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었지. 좀 그런 것들을 오늘 좀 더 보면서 자극을 받았던 또 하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저도 느낀 게 난 참 게으른 인간이구나, 스스로.
그쵸, 이렇게.
이렇게까지 진짜 뭐 주택지수까지 보면서 이렇게 하는 분도 계시는데.
그쵸. 오랜만에 들어본 long short ratio였어요. <laughs>
전 그러면 두 분을 또 다음 해외 선물 대회 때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쵸. 저희 또 닉네임을 이제 스크롤 내리시다 보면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뭐 그냥 디귿 끼읒 막 이렇게 해놓으시는 거 아니죠? 예, 그렇게. 예.
남자답게.
아, 남자 이렇게 동깡. 예.
그렇죠. 네.
오늘 정말 많은 걸 배웠네요.
네, 오늘 굉장히 많이 자극을 받았고, 또 너무 많은 걸 알려주셔가지고 사실 노출하기 꺼려 하실 부분들 굳이 얘기하고 싶지 않아 하실 수도 있는데 굉장히 내면이 단단하신 분 같고 본인 매매에 대한 자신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또 즐겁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야.